근데 그 수를 왜 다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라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라. 파란색은 성경, 구약 성경에서는 파란색은 하나님께로 가까이 가는 거예요. 파란색. 하나님의 보좌를 의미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에 청옥이 청옥과 같더라. 하나님의 보좌는 청옥, 청옥으로 꾸며져 있어요. 그 청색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보좌, 거룩함을 의미해요. 이 제사장의 흉패에는 여러 보석이 있죠. 열두 개의 보석이 있어요. 그 중에 파란색 보, 그 보석이 있습니다. 그 파란색 보석이 바로 사파이어예요. 그 사파이어의 원래 히브리 발음이 사피르입니다. 그 사파이어의 그 사피르, 그 발음, 그 뜻이, 원래 뜻이 뭐냐면은 수를 세다 이런 뜻이에요. 하나님께서는 뭔가 수를 세, 세시는 하나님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